사울이 마지막 죽었다고 하는 그 순간에 명예롭지 못하고 또 고통 없이 죽어야 하게, 하기를 원했지만은 남의 손에 빌려서 죽기를 원했어요. 그러나 그 옆에 있는 사람이 그렇게 허락하지 않아서 결국에는 이제는 자기 칼을 통해서 자기가 자결하는 그런 입장이 되었습니다. 또한 그 옆에 있었던 도엑이라고 하는 사람도 심히 두려워해서 할 수 없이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자기가 죽었던 것처럼 이 도엑도 똑같은 모습으로 그렇게 죽었다고 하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죽는 순간에 우리에게는 모두가 다 어떤 사람이든지 그런 입장을 우리가 한 번쯤 지나가고 이 세상을 끝낼 겁니다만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죽음의 선택입니다. 죽음의 시간입니다. 결국 여기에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하나님께 버림받은 한 사람의 모습이 그의 일생의 마지막 끝부분이 어떻게 마무리를 졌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에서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을 봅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죽을 수 있는 그 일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것은 우리는 이 죽음에 대해서 어떤 입장이든지 우리는 기도해야 할 가장 중요한 부분이 있다 합니다. 죽음에 대해서 기도해야 된다 하는 말씀입니다. 나이가 많든 나이가 적든 이 죽음의 문제는 우리에게 항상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여 내게 이런 죽음을 주시옵소서. 이렇게 내 죽음을 맞이할 수 있도록 하나님의 부르심을 그렇게 받기를 원합니다 하는 그 기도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을 보기 전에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어떤 것이 중요하냐면 남의 잘못된 일을, 불행한 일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쓰여지는 일들이 간혹 있습니다. 사람들 중에는 남이 잘못됐어요. 그런데 잘못된 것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쓰여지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간혹 듣기도 하고 또 간혹 보기도 하고 그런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와 같은 내용이 오늘 이 본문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을 우리가 함께 보려고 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 다윗이 아말렉과 싸워서 한 사흘 동안 있을 동안에 한 청년이 다윗 앞에 다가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모습은 이제는 옷은 찢어지고 흙으로 이제는 어, 흙이 묻어있고 그런 모습이 있는 그런 한 청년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누군지 알 수 없지만은 아말렉 사람이라고 하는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울의 군대에서 도망왔다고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왜 이 사람이 다윗에게 이렇게 왔을까 하는 내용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이 사람을 보면은 사울의 군인입니다. 그런데 군인이면서 이 사람은 다윗에게 달려왔습니다. 그 일이 무엇인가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의 입장에서는 사울과 그의 아들이 죽었다고 하는 것이 다윗에게는 기쁜 소식이라고 생각하고 다윗에게 달려왔던 한 사람의 모습입니다. 다윗은 다윗에게 하는 말입니다. 당신은 의로운 사람입니다. 내가 지켜본 바로 사울하고는 못, 사울 왕은 못된 사람입니다. 이 못된 사람 때문에 고향을 떠나서 이방 땅까지 이렇게 다닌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당신의 왕, 당신의 왕이라고 하지만 당신의 원수가 된 사람이 죽었습니다 라고 하는 소식을 가지고 이 청년이 다윗에게 달려왔습니다. 자기, 자기 깜냥에는 큰 기쁨인 줄 알고 다윗에게 말하면 이것은 당신에게는 기쁜 소식이 아닙니까? 라고 하는 입장에서 말하고 있는 내용을 봅니다. 그러나 이 사람은 사울 편에서 생각하면 배신자입니다. 다만 다윗에게 충성, 충성을 보이려고 다윗의 사람이 되고자 해서 다윗에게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다고 사울과 사울의 아들이 죽었던 소식을 가지고 온 모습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다윗의 입장에서는 사울에게 비록 힘들, 힘들게 살았습니다. 쫓김을 당하고 괴롭힘을 당하고 그렇게 살았던 한 사람입니다. 또 하나는 사울의 왕의 아들 요나단은 아주 절친한 사랑을 함께 나눴던 그런 친구입니다. 그래서 사울과 요나단에 대해서 이제는 다시 다윗이 묻습니다. 정말로 죽었다고 하는 걸 네가 알고 있느냐 하는 걸 묻는 거죠. 사울과 그의 아들이 죽었다. 그러면 너는 어떻게 그 죽었다고 하는 걸 알고 있느냐 묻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에 보았던 것처럼 도엑이 옆에 있었고 그 도엑이 죽이지 못하고 사울 자신이 칼로 스스로 엎드려서 죽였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보았던 내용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본문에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이 본문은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이것은 사울과 도엑이 그렇게 죽어서 넘어져서 아직도 신음하고 있을 때, 목숨이 끊어지지 않고 있을 때 이, 이, 이 지금 다윗에게 찾아왔던 이 사람이 저 뒤에서 보고 있어서 이제는 그 사람을, 이 사울, 죽지 않은 사울을 도와줬다 하는 모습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다 죽은 것처럼 됐지만은 아직 꿈틀거리고 있고 아직 뭔가를 말하고 있을 때 아직 죽지 않은 이 모습에서 자기는 도와줬다고 하는 이 모습을 많은 사람들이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사람이 오늘 이 본문의 육 절에 말하고 있는 것처럼 우연히 길보아 산에 자 올라가 보니 사울이 신음하고 있는 것을 보고 내게 부탁하기로 내가 그를 맞아서 죽이고 왔습니다 하는 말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있습니다. 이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 절에 보면은 면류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가 당신 주께 가지고 왔습니다. 다윗을 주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걸 이렇게 유물을 가지고 온 것을 증명하고 사울이 이렇게 죽었습니다라고 하는 증명하는 듯한 유물을 가지고 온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을 기쁘게 하려고 왔지만은 또 그리고 다윗에게 뭔가를 공로를 내세워서 출세길을 열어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있지만은 그런데 다윗은 그렇게 반가워하지 않고 있습니다. 다윗은 몹시 그 얘기를 듣고 슬퍼합니다. 십일 절에 자기 옷을 잡아 찢고 다른 사람들도 다 그와 같이 함께 찢고 슬퍼하는 모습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다윗 생애에 자, 이와 같은 모습을 볼 때에 이 아말렉 사람이라고 하는 이 젊은 청년이 들어왔을 때에 이 사람에 대하는 모습을 보면서 다윗은 곰곰이 생각하는 거예요. 냉철하게 생각하는데 인간적인 입장에서 생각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다윗의 모습이 담겨져 있어요. 이 사람이 하는 행동은 단순히 인간적인 생각이에요. 그러나 다윗에게는 이 사람에 대해서 대하는 입장은 언제나 하나님의 입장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된 입장에서 이 사람을 대하고 있는 이 고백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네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그에게 손을 댔다. 그러므로 너는 살아남지 아니한다. 이게 하나님의 사람의 입장으로 해야 할 일을 너는 하나님의 사람의 입장으로 하지 아니하고 내 개인적인 입장에서 했다는 것을 지적하고 아주 냉철하게 이 모습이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자, 이거예요. 앞 옆에 있는 사람을 보고 죽여달라고 했던 것을 다 들었는데, 자, 네 피가 너 머리에 이제는 돌아갈 거다라고 옆에 있는 사람을 불러서 이 아말렉을 죽일, 아말렉 젊은 청년을 죽이라고 명합니다. 어떤 경우에서도 우리가 여기서 다윗이 행한 것을 우리가 전에도 보았지만은 기름 부음 받은 사람 하나님이 알아서 할 일이니까 그 어느 누구도 심판해서는 안 된다. 그 어느 누구도 그를 향하여 어떻게 하든지 간에 그것은 자기의 개인적인 입장에서 해야 할 일은 아니다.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하나님이 하실 일이지 그 어느 누구도 사람이 해야 할 일이 아니다라고 냉철하게 그렇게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함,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하면 이스라엘 사람과 이스라엘 나라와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사울이 죽은 것은 슬픈 일입니다. 기뻐할 일이 아니에요. 이 젊은 아말렉이라고 하는 이 젊은 청년이 다윗에게 그 사람이 사울과 그 아들이 죽었습니다라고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지만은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이스라엘 나라가 패망했으니 이건 슬픈 일이에요. 하나님의 백성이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니까. 자, 그러면 다윗은 어떻게 되기를, 이 사울이 어떻게 되기를 바랬는가? 우리가 한번 생각하면 이겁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했기 때문에 그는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를 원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함으로 인해서 우리가 전에 다 봤던 것처럼 악한 영이 그에게 들어가서 제정신으로 살지 못했던 것을 다윗은 잘 알고 있어요. 그래, 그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회개하고, 자, 다윗이라고 하는 사람을 불러들여서 평안한 가운데 살다가 나이 들어서 죄를 떠나서 세상을 떠났으면 하는 마음이었다는 거죠. 지난날의 과, 지난날 과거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지 않았던 것을 다윗도 알고 사울 자신도 알아요. 이 모든 것이 어떻게 지낸 것을 다윗이 다 보았지만은 우리가 보았던 것처럼 그가 행하는 것을 다윗은 대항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대항하지 않으면서 다윗의 마음에는 무슨 마음이냐면 그가 불쌍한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을, 하나님의 아버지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고 순종하지 않았고 그의 결과가 어떻게 되었는가를 자세히 알고 있기 때문에 그가 어느 때나 어느 순간이나 돌이키를 바라는 거예요.
돌이키기를, 회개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다시 하나님의 관계를 회복하기를 바랬던 거예요. 그리고 영광스러운 왕으로서 하나님과 화해해서 세상을 떠나기를 바랬던 것이 다윗의 마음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런 것인데 그런 모습으로 살지, 생을 마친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화해하고 생을 마친 것이 아니라, 아니라 돌이킴 없이 악신에 붙들려서 자기의 하고자 하는 대로 살다가 생을 마쳤기 때문에 다윗은 마음이 아프고 슬펐던 것이다. 그런 거죠. 이 사울이 악한 영에 사로잡혀서 악령에 헤어나지 못했던 것, 그것 때문에 다윗을 미워했고, 그것 때문에 다윗을 죽이려고 했고, 자, 끝까지 그렇게 살다가 그 생애를 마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것이 다윗의 마음이에요. 우리가 쭉 사무엘서를 보아왔지만은 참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한 장 한 장을 이렇게 보아왔지만은 그 한 사람 한 사람들의 삶을 보면서 우리가 우리에게 깨우쳐주는 것이 있어요. 그걸 잊어서 그걸 그냥 스쳐서는 안 돼요. 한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살았느냐. 잘못한 것은 회개해야 하는데 회개하지 아니하면 결과적으로 어떻게 그 결말을 어떻게 끝내느냐 보여주고 있는 내용을 우리가 보고 있다 하는 말씀이에요. 오늘 이 본문 다시 한번 마무리를 지면 이겁니다. 아말렉 청년이 행한 행위는 하나님도 이것을 원치 않을 뿐만 아니라 다윗도 원치 않았다. 본인 자신은 기쁜 소식이라고 가지고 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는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뭐냐면 남의 불행을 내 행복으로 기반 삼아서 자 뭔가를 얻으려고 하는 그런 거. 그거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가운데 어느 틈새이든지 있, 어느 틈이든지 있어요. 그걸 우리가 봅니다. 남의 슬픈 일을 마치 내 기쁨인 것처럼 이걸로 인해서 내가 뭔가를 얻어보려고 하는 것처럼 세상에 살아가는 그 어느, 어느, 그 어느 부분에든지 그런 부분들이 간혹 비추어집니다. 자, 그것이 잘못이다 하는 것이에요. 성경의 잠언이나 시편을 보면 악인이 멸, 악인의 멸망을 보고 기뻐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 있어요.
비록 그가 악인이라 할지라도 그가 멸망하는 것을 보고 기뻐하지 마라. 성경에 보면 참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은 그런 말씀을 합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가운데는 섞여 있어요. 하나님의 사람도 있지만 하나님의 사람이 아닌 사람도 있지만 똑같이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는 베풀어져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이 악인과 선인들에게 똑같이 베풀어지고 있어요. 심지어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하는 말씀입니다. 저 형제도 그리스도께서 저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셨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저 아, 우리가 볼 때는, 우리 개인적인 입장으로 볼 때는 저 사람은 잘못되고 저 사람은 악인이라 할지라도 저 사람을 힘입어서, 저 사람의 불행을 힘입어서 나의 무엇을 누리고자 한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는 결코 좋은 일이 아니다. 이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어요. 우리에게 깊이 생각할 것은 저 사람의 악인이라도 하나님 입장에서는 그가 돌아오기까지, 탕자 비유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그가 돌아오기까지 기다리고 계시다.
주여.
참아주고 계시다. 그것이 하나님의 모습이에요.
아멘.
그 하나님의 모습 속에 하나님의 사람도 살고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사람도 살고 있어요. 이 세상에는. 그 모습을 우리에게는 성경에서 우리에게 다시 일깨워주고 있어요.
아멘.
이 모습을 우리가 들으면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내 편에서 생각하기보다는 언제나 다윗과 같이 하나님의 편에서,
주여.
하나님의 편에서 이러면 안 되지 하고 내 마음을 가다듬으면서 살아야 할 필요가 우리의 삶 속에는 있다.
아멘.
그걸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있다. 이 본문 속에 정말로 우리는 남의 불행을 통해서 나의 어떤 기쁨이나 내가 어떤 것을 누리는 그런 것을 해서는 안 된다. 주님은 우리에게 모두를 사랑하십니다.
아멘.
끝까지 기다리고 계십니다.
아멘.
그 하나님을 믿는 그, 그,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어요.
아멘.
그 하나님의 입장을 우리는 늘 떨쳐서는 안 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